절부터 3장 10절까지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2장 23절부터 3장 10절까지 같이 한 목소리로 좀 깁니다만 2장 23절부터 3장 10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그 떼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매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모세가 이르되 내가 돌이켜 가서 이 큰 광경을 보리라. 떨기나무가 어찌하여 타지 아니하는고 하니 그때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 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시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또 이르시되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니라. 모세가 하나님 뵈옵기를 두려워하여 얼굴을 가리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려 하노라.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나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아멘. 네, 새벽에도 출애굽기 말씀을 봅니다만 밤에도 잠시 이 말씀 보면서 기도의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예, 좀 짧게 말씀 증거하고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예, 우리는 우리가 고통 중에 있을 때 하나님께 부르짖으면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라고 우리는 기도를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우리가 고통 중에 하나님께 부르짖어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지 않고 또 나름 열심히 기도한다고 하는데 우리의 기도에 하나님이 전혀 반응을 하시지 않는 것 같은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부르짖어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지 않고 또 우리의 기도에 반응을 하시지 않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실 때를 기다리고 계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실 때를 기다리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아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로의 압제 속에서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바로가, 여러분 그 모세의 출생 때를 보시면 새벽에 이제 들으셨으니까 모세의 출생 때 보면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혔습니까? 뭐 흙이기, 벽돌 짓기, 그 다음에 온갖 성들 쌓기, 그리고 농사일 하면서 그들을 엄청나게 괴롭혔습니다. 그리고 아이를 낳으면은 나일강에 던져 이제 죽게 하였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그 애굽인들의 그 고통, 자기들을 괴롭게 하는 고통이 왔을 때 분명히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전에 하지 않았던 하나님을 찾기 시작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께 분명히 기도도 드렸을 거예요. 그런데 그들이 그렇게 기도해도 하나님은 그들의 기도를 응답하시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무슨 기도를 했을까요? 이런 환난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십시오. 이 고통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십시오. 하나님 우리를 기억하셔서 꼭 은혜 베풀어 주십시오. 아마 분명히 기도를 했을 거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그렇게 기도를 시작했어도 하나님은 그들의 기도에 응답하지 않았습니다. 최소 몇 년간 응답하지 않았을까요? 계산을 잘하시는 분은 금방 나올 건데 몇 년간 응답하지 않았을까요? 모세의 나이가 몇 세 때 구원이 시작됐죠? 이것도 대답을, 예, 나이 80세에 하나님 모세를 보내시잖아요.
좀 아는 척을 해주셔야 되는데. 그러니까 모세가 태어날 때부터 그런 태어날 때 환난이 있었으니까 그랬잖아요. 모세를 나일강에 던져서 죽이려고 할 때 모세를 나일강에 건져왔을 거는 바로 그때 이미 그들의 핍박이 시작됐다는 거예요. 그때 시작돼서 훨씬 더 전에 시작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최소한 몇십 년간 모세 나이 80세 될 때까지도 그들의 부르짖음에 대해서 하나님이 응답을 하시지 않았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왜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들의 기도에 응답하시지 않은 걸까? 그것은 그들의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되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하실 만한 기도의 분량이 채워지지 않았던지, 그들이 그 기도에 맞는 합당한 사람으로 변화되지 않았던지, 아무쪼록 그들의 그 기도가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듣고 응답하실 만한 상황이 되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그러면 왜 그들은 그들의 기도가 상달되지 않은 걸까요? 그들은 하나님 앞에 온전한 기도를 드리지 않았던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한번 생각할 수 있는데, 하나님 앞에 집중적으로 기도해서 계속적으로 기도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정말로 환난이 왔다면 그 환난을 놓고 하나님이 이 기도에서 이 상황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라고 계속적으로 기도를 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들은 그런 기도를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환난이 오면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또 좀 환난이 좀 잠잠해지는 것 같으면은 기도를 쉬고, 그리고는 기도를 멈춰버렸을 것입니다. 또 그들의 기도가 어떤 기도였냐면 단지 몇몇 사람의 기도고, 이스라엘 민족 그 사람들은 한 200만 되는 그 사람들이 전체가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려 올려드렸어야 되는데 전체 마음이 모아지지 아니하고, 그들은 이미 애굽에 있는 많은 우상들을 섬기고 있었잖아요. 애굽에 살기 때문에 애굽의 우상들이 있고, 또 세상에 애굽의 모든 문화들이 들어왔기 때문에 하나님을 향하여 그 마음이 온전하지 못하고, 환난이 왔을 때 부르짖기는 했겠지만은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기도의 수준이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이 그 환난 속에서 기도는 시작했지만 무려 최소 80년 동안 그 기도는 응답되지 않았던 거예요. 그러므로 중요한 것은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들으실 만한 기도로 상달되는 기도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 출애굽기 우리가 읽은 본문 2장 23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출애굽기 2장 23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할렐루야. 이제 80년 만에 모세가 80세 되는 그 해에 겨우 이제 하나님께 그 기도가 상달됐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너무 많은 고통이 와서 이제는 그 고통이 너무 심해지니까 기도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그들의 기도가 이제는 하나님 정말로 이제는 구원해 주셔야 됩니다라는 그 간절한 기도와 함께 온 민족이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기도했더니 하나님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기도는 어떻습니까? 오늘 우리에게는 고통이 없습니까? 왜 우리가 그렇게 고통이 있는데 부르짖어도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지 않으신 거죠? 우리는 고통이 올 때는 기도하다가 또 고통이 멈추면 기도를 멈춰버리는 우리가 아닙니까? 기도가 그저 교회 와서 앉아는 있지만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서 하나님이 상달하실 만한 기도가 우리는 드려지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자기에게 전심으로 찾는 자들에게 은혜를 베푸신다고 했어요. 전심으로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은혜를 베푸신다라고 주님은 말씀하셨어요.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언제 우리에게 은혜를 많이 베풀어 주셨나요? 우리가 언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체험했나요? 언제 우리의 기도가 응답받았나요? 그런 것 우리가 한번 잘 뒤돌아보면은 바로 우리가 보면 많은 부분에 우리가 고통 가운데 있을 때, 우리가 진실로 환난 가운데 있을 때, 정말로 이제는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하다고 했을 때, 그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정말로 전심으로 기도했어요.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의 가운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가운데 얼마나 많은 기도의 제목이 있습니까? 우리 자신에게 있는 고통을 놓고 이 고통을 그저 지나갈 게 아니라 이 고통을 해결해 주시라고 하는 얼마나 하나님 앞에 간절함이 있습니까? 우리는 왜 우리 앞에 놓은 이 고통을 놓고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을까요? 왜 우리는 이 고통을 놓고도 이 고통이 빨리 우리에게서 해결되기를 바라면서 주님 앞에 기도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우리는 기도 응답을 받지 못하는 무능력자가 된지도 몰라요. 얼마나 우리에게는 기도의 제목이 있습니까? 우리 가정의 기도의 제목이 있습니까? 우리 자녀의 기도의 제목이 있습니까?
옛날에 옥한흠 목사님이 하신 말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이제 그 옥한흠 목사님이 자기 제자 훈련하면서 그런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거기는 강남이잖아요. 서울 한복판 아닙니까? 여러분, 세상이 미쳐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거예요. 세상이 미쳐 돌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이 미쳐 돌아가는 이 세상 한복판에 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우리도 미치는 수밖에. 우리도 하나님께 미치고, 우리 기도에 미치고, 우리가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절대로 이 미쳐 돌아가는 세상의 한복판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성공하며 살 수 없습니다. 이렇게 설교하는 내용을 한번 제가 들은 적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 가운데 있는 수많은 고통들, 왜 우리는 그 고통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있습니까? 왜 우리는 가정에 있는 우리의 가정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있습니까? 왜 우리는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로서 빛의 사명과 그 역할을 우리는 감당하지 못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진심으로 사모하여 성령 충만 받아야 우리가 그런 세상을 이기고 우리의 삶을 이길 그런 은총을 가지고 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정말로 전심으로 기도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어떻게 기도해야 될까? 끝까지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응답하실 때까지. 하나님이 일하시지 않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지 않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은 우리를 인내로서 기도하고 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오히려 하나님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을, 오히려 하나님이 인내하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아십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빨리 애굽에서 탈출시켜 저 가나안 땅으로 빨리 보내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변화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을 전심으로 찾지 않는 거예요. 주님을 향하여 정말로 구원을 소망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께서 기다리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응답하시지 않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온전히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오도록, 우상을 버리고 세상 문화를 버리고 하나님 품으로 돌아오도록 하나님 오히려 기다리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기다리고 계신다는 것을 아십니까? 그러므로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 정말로 기뻐하시는, 우리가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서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기도하고 또 끝까지 기도하고 우리가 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정말 우리의 기도의 폭을 넓혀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온전한 믿음의 사람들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주의 백성들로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기도가 상달되면은요, 하나님께서 즉시 일하세요. 즉시. 기도만 상달되면 하나님은 즉시 일하세요. 누구를 부르십니까? 모세를 부르십니다. 모세도 깜짝 놀랐어요. 자기도 양치다가 40년 양쳤으니 이제 완전히 자기는 이제 양치는 목동, 80세 목동 아니겠습니까? 근데 갑자기 기도가 상달되니까 하나님이 그를 부르시는 거예요. 갑자기 부르신 거예요. 우리 3장 4절에서 10절을 한번 읽겠습니다. 3장 4절에서 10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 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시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또 이르시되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니라. 모세가 하나님 뵈옵기를 두려워하여 얼굴을 가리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려 하노라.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할렐루야. 그들의 기도가 상달되자 하나님은 즉시, 모세도 깜짝 놀랄 정도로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고 구원이 시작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일하시면 애굽에서 구원해 낸 줄 믿습니다. 모세가 물어봐서 하나님, 제가 무슨 능력으로 가서 저들을 구원하겠습니까? 하나님이 딱 한마디 하셨어요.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리라. 여러분, 하나님이 일하시면 그냥 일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일하시면 애굽에서 구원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일하시면 우리 기도 응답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주님 앞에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주님 앞에 기도하여 상달되는 기도 드리고 우리 모두 응답받는 주님의 백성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주님 세움을 들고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